안녕하세요 여러분, 큐큐입니다. 큐큐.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플래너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해드리고요. 이 플래너의 제작에 대해서도 조금 나눠보려고 합니다. 댓글에서 종종 저의 플래너에 대해서 문의를 주셨는데 어, 구입처가 어디냐, 어디서 살 수 있냐 <laughs> 이렇게 문의를 많이 주셨어요. 이거를 살 수가 없다. 왜냐면 이거 제가 만든 거기 때문이죠. 그래서 일월부터 저한테 딱 맞는 제가 사용하는 그런 어, 시간관리 방식, 그리고 스케줄 관리 방식, 이 비전, 비전에 대해서 항상 생각을 하고 그런 부분들에 관심이 많고 또 다른 사람들의 비전에도 관심이 많은 그런 사람으로서, 그러니까 자기 개발에 관심이 많다고 했잖아요. 왜냐면 제가 정말 어렸을 때부터 나는 이 세상에 왜 태어났을까에 대해서 <laughs> 정말 고민을 정말 정말 심각하게 아주 딥하게 많이 하다가 막 이상한 철학 같은 거 이렇게 한 바퀴 돌다가 이제 그러고 나서 결론을 지은 게 이제 예수님을 만나게 된 거였는데요. 어, 뭐 나중에 그런 얘기도 이제 조금 해보겠지만 일단은 제가 그래서 비전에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왜냐면 저는 저한테 비전이 없다고 했으면 정말로 이 세상을 살아갈 어떤 의미를 찾지 못했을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좀 저한테는 그게 굉장히 저한테 너무 중요한 문제였고 결국에는 이렇게 찾아서 너무 재밌게 즐겁게 <laughs> 행복하게 제 삶을 또 살아가고 있죠. 그래서 이 플래너의 이름도 비전 플래너고요. 사용하고 있던 거를 좀 소개를 해드리면 요거는 그냥 그 저희 사이트에서 팔고 있는 기본 이십 공 바인더입니다. 공이 많아야 조금 안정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이 플래너는 이십 공을 기본으로 사용을 하고 저의 묵상노트, 묵상노트가 여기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이거를 제가 가지고 다니기 좋게 만들기 위해서 개조를 한 거예요. 개조라기보다 이걸 좀 뭐라 그래야 되나? 좀 이렇게 <laughs> 좀 허접한 느낌으로 그냥 이렇게 붙인 겁니다. 그래서 여기 마스킹 테이프로 붙이고 여기는 이제 구멍을 뚫어가지고 통과를 시키고 그다음에 여기에다가는 이 스탬플러로 고정을 한 <laughs> 그래서 여기 테이프 자국도 있고요. 네, 그렇게 막 전문적이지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붙인 거예요. 이중으로 사용을 할 수 있게끔 해서 다니고 이렇게 딱 다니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 한 달 분량만 가지고 다닙니다. 또 너무 무거우면 어깨가 이제 무리가 있기 때문에 네, 그렇게 하고, 그리고 이, 어, 바이블 저널 노트도 어, 한 달 분량만 가지고 다니죠. 자, 이제 묵상 노트, 제가 판매하고 있는 이 묵상 노트를 어디 거였지? 되게 가벼워요. 되게 가볍고 좁아요. 그래서 많이 못 넣습니다. 그래서 한 요 정도까지만, 정말 요 정도까지만 들고 다닐 수 있고, 그래서 그게 조금 불편할 수는 있어요. 좀 자주 갈아주는 편이고, 네, 요렇게 저의 그 멤버십 분들은 좀 보셨을 건데 아무튼 그 기도 노트가 있고요. 어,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사실 요 플래너인데요. 원래는 그냥 노트를 사용하다가 시스템 바인더로 정착을 이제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에도 이렇게 쓸 예정이고요. 어, 다 시스템 바인더로 다 바꿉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저, 제 노트 라인업도 좀 소개를 해드릴 건데 커스텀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넣었다 뺐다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노트로 다 변경을 할 겁니다. 그래서 어, 첫 장에는 이제 달력이 있고 이천이십오 년 vision board를 제가 그때 어, 액자에 껴놓은 거를 조금 축소 인쇄해서 그냥 여기다 이렇게 붙인 거예요. 어, 요 페이지도 있어요. 내 자산 목표를 좀 상상해보는 그 목표들, 그리고 저의 기도. 음, 기본적으로는 이 만다라트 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요거 조금 더 자세하게 쓸 수 있는, 보통 이제 버킷리스트라고 하는데 저의 소망, 소망 리스트로 <laughs> 이름을 바꿨어요. 네, 제가 소망하는 것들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 했네요. 올해 목표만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제 인생에 바라는 것들입니다. 타임라인 쓰는 게 있는데요. 어, 조금 요약해서 저의 한 달을 좀 돌아보고 싶어가지고 어, 이천이십오 년에 일월에는 뭐 요런 거 했고, 이월에는 요런 거 했고, 삼월에는 요런 거 했고, 뭐 그냥 좀 굵직굵직한 리뷰들 좀 할 수 있게. 그래서 이제 시월 이제 적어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저의 스케줄을 관리하는 그런 노트인데요. 아, 요거는 이제 저의 시월 비전 그 노트 원래 여기 있어야 되는데 제가 여기다 그냥 넣어놨어요. 그리고 십이 주 목표, 제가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그 목표도 여기다 이제 꼽아놨는데 이 페이지를 제가 따로 제작을 했습니다. 여기 이제 brain dump가 하나 페이지가 있고요. 그다음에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이게 두 칸으로 나눠져 있잖아요. 이거는 뭐냐면 그냥 이쪽에는 저의 계획을 쓰고요. 여기다가는 진짜 제가 실제 실행했던 것들을 씁니다. 그리고 여기다가는 가장 기록하고 싶은 것들을 쓰거나 아니면 오늘 꼭 해야 되는 거 top 쓰리를 쓰거나 뭐 이런 식으로 쓰고 있어요. 주 저의 스케줄 노트에 내지죠. 이 백한 챌린지 같은 거는 여러분들 이제 소개 제가 해드려서 이미 다 알고 계시는 걸 거고, 들고 다니는데 리뉴얼을 좀 했습니다. 구성한 것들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버전이고요. 가장 큰 변화는 일단은 이 내지 색깔이 요거는 약간 살짝 그레이빛이 나잖아요. 그런데 제가 요거를 쓰다 보니까 수정 테이프를 쓸 때 컬러 맞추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번에는 완전 흰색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요런 색이었는데 흰색으로 갈 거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려보고요. 일단은 표지를 이렇게 어, 만들려고 합니다. 표지를 요 두 가지 버전으로 만들 거고요. <laughs> 이건 제가 지금 좀 잘라봤는데 에이포 용지에다 그냥 인쇄를 한 거라 조금 펄럭펄럭거려요. 카드지 조금 두꺼운 엽서지로 좀 변경을 해서 표지는 단단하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그냥 수작업으로 코팅해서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트레이싱지에다가 인쇄해서 얇은 걸로 코팅해서 구멍 뚫어가지고 이렇게 한 건데, 요거는 옵션으로 구매하실 분들은 하시고 나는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굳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요거는 이제 추가 옵션으로 들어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처음에는 달력이 있겠죠. 음, 일단 에이파이브 사이즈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가장 먼저는 이제 이천이십육 년에 달력이 있습니다. 약간 디자인이 조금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에 달력도 있을 거고요. 어, 아까 소개해드렸던 나의 자산 목표를 상상해보세요 라는 페이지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평생에 이루고 싶은 어떤 자산의, 어, 금액 이런 걸로 좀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비전 보드 페이지가 또 있을 거고요. 어, 소망 리스트 백 개 요 페이지가 이렇게 앞뒤로 있을 거예요. 앞, 뒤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그리고 조금 더 자세하게 쓰는 거, 이게 이천이십육 년으로 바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요거 만다라트 보드도 제가 컬러를 살짝 바꿨어요. 그 기존의 거랑 네, 아주 살짝 변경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제작이 될 거예요. 요것도 이천이십육 년으로 바뀔 겁니다. 타임라인은 총 두 장인데요. 일 분기 앞장, 이 분기 뒷장, 그다음에 삼 분기, 그다음에 사 분기 이렇게 해서 두 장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십이 주 계획 페이지를 아예 이렇게 구성을 했어요. 장기 비전, 삼 년 비전, 경험과 달란트, 그러니까 이 페이지에 해당하는 게 여기 하나가 들어가고요. 어, 이 페이지에 구체적으로 계획했던 그 부분을 이 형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의 십이 주 골, 제가 여기는 많이 써놨는데 크게 세 개 정도 가장 이뤄야 되는 목표 세 가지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목표 일에 따른 전략, 그 다음에 그 기간 요렇게 쓰시면 됩니다. 두 번째 목표에 대한 전략, 그 다음에 요거는 기간, 삼 개월마다 하나씩 이렇게 끼워 넣을 수 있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요거는 한 장이지만 요거는 이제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이렇게 네 장, 총 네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위클리 스케줄 요거는 저는 잘 안 쓰거든요. 저는 잘 안 써가지고 이거를 구성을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에서 다 해결을 좀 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게 굳이 필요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구매하실 분들은 옵션으로 구매할 수 있게끔 네, 좀 구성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보신 것과 같이 어, brain dump 파트가 있고, 여기에다가는 이제 나의 계획, 오른쪽에다가는 정말 실제로 행했던 그런 행동들을 쓰시면 되는데, 이게 영 시부터 이십사 시까지 이렇게 칸을 제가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한 칸이 삼십 분입니다. 그래서 weekly time boxing 해가지고 시간 관리할 수 있게끔. 그리고 여기 Draw Your Vision 이라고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한 주가 시작될 때, 어, 한 주가 시작될 때 여기다가, 어, 나의 어떤 비전에 대해서 상상한 것들을 실제로 그림으로 그리는, 뭐 글로 쓰셔도 되지만 저는 좀 그림을 이번에 그리려고 하거든요. 제가 이제 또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기도 하고, 이번에 좀 해보려고 하는 게 비전 추상화, 제가 키트로 좀 만들려고 해요. 추상화를 많이 가르쳤었거든요, 그동안. 이거를 좀 의미 있는, 어, 주제로 같이 그림을 좀 그려보면 좋겠다. 그리고 왜 그림을 그리냐면 일단 시각적인 게 뇌에 각인이 훨씬 잘 됩니다. 그리고 더 풍부하게 그런 것들을 기억하게 해주기 때문에 그림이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글씨만 있으면 가독성이 좀 떨어지는데 그림이랑 같이 있으면 기억에 훨씬 잘 남아요. 비전에 대해서 구상하고 생각하고 상상하고 할 때 그림을 그리는 방식으로. 근데 그림을 잘 그리지 못해도 할 수 있는 게 추상화거든요. 그래서 추상 비전을 <laughs> 그리는, 어, 그런 것들을 제가 좀 구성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수업으로도 진행을 할 거고 좀 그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방법들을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그래서 지금 좀 기획하고 있는 게 뭐냐면 나의 어떤 비전을 좀 찾아가는 그런 커뮤니티를 좀 운영을 해보려고, 자기 개발에 관심 많고 성취를 좀 하고 싶고 하신 분들은 이 십이 주 요거를 통해서 어, 나의 어떤 비전을 좀 찾아가는 온라인 커뮤니티를 운영을 해볼 생각이에요. 원래는 제가 그런 커뮤니티를 좀 여러 번 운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내년에는 그걸 좀 한번 진짜 제대로 한번 해볼까? <laughs> 어, 혼자서 이렇게 좀 고군분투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서, 어, 같이 하면은 또 재밌고 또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커뮤니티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어, 달, 월, 월력은 월력도 제가 사실은 잘 안 써요. 왜냐면 그 앞에, 맨 앞에 이천이십육 년 달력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좀 잘 안 쓰게 되기는 하는데 그래도, 어, 필요하신 분들이 있지 않을까? 있을 것 같아서 이것만 해도 꽤나 열두 장일 거 아니에요. 일 년치를 하면. 그러면 이게 엄청 두꺼워져요. 그래서 다 들고 다니기도 좀 애매하기 때문에 요거 위-, 먼슬리랑 위클리를 좀 옵션으로 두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지금 생각은 그렇습니다. 근데 최종 제가 상세 페이지 올릴 때 한번 확인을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작은 성취, 어, 작은 성취 하는 거 뒤에 이렇게 붙어 있는, 그래서 요렇게 한 장이 하, 한 달 분량의 그런 걸로 좀 활용이 되지 않을까. 네, 그래서 아마 요거는 이제 옵션으로 들어갈 것 같고요. 이거는 뭐냐면 제가 어, 쓰고 있는 그런 좀 양식이 있는데 Kingdom Investment라고 이제 하나님 나라의 어떤 투자 장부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날짜 쓰고요. 그다음에 내가 심은 곳, 그 다음에 그 심은 금액, 뭐 헌금을 한다던가 십일조를 한다던가 그냥 정말 하나님 나라에 너무 기쁘게 내는 그런 내가 <laughs> 농사법을 이제 적용을 해가지고 이제 심는 이렇게 확인을 하고 싶다, 장부를 좀 작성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뭐 요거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 두 번째 칸에는 내가 받은 것들, 하나님으로부터 뭔가 받은 어떤 것들에 대해서 좀 저는 이렇게 기념하고 이거를 좀 worship하고자 요걸 좀 기록을 해, 해보고 있거든요. 요거는 뭐냐면 이 수확하는 것들 중에 제가 여러 가지 입을, 일을 하다 보니까, 어, 저의 이제 오일 기름병이라고 제가 그냥 <laughs> 이름을 지었어요. 그래가지고 뭐 저한테 들어오는 그런 수입, 수입처? 어, 기름이 차오르는 그런 수입처들을 좀 정리를 하고 싶어가지고 첫 줄에는 그런 뭐 예를 들면 뭐, 어, 저의 일, 그다음에 뭐 유튜브 수익, 그다음에 뭐 쿠팡 파트너스 뭐 여러 가지 저의 부업들이 있잖아요. 거기에 뭐 일월에는 얼마, 이월에는 얼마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눈에 확인해 보고 싶어서 그런 표를 좀 만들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월간 소비 tracker인데요. 요거 이제 좀 한눈에 볼 수 있게 정리를 해보려고 큐큐 가계부 그거는 이제 계속 쓸 거고, 요거는 이제 월간으로 좀 한눈에 정리를 해보고 싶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좀 넣고 싶어서 추가로 만든 네, 그런 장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요거는 이제 분야별로 한 네 가지 파트 에서 어떤 거를 썼는지 한눈에 좀 정리해보고자 이제 월간만 있습니다. 데일리는 없어요. 그래서 데일리는 저도 큐큐 캐시 다이어리를 계속 쓸 거고요. 내년에도. 그래서 요거 이 킹덤 장부 같은 경우에는 옵션으로 두 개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옵션 파트가 네, 이렇게 구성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오십이 장, 일 년이 오십이 주니까요. 그리고 요거는 열두 장, 그리고 요것도 열두 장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일단은 지금 제가 요거는 에이포 용지에다가 인쇄를 했지만 에이파이브 사이즈가 가장 기본이 될 거고요. 여기에 딱 들어갈 수 있게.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지금 굉장히 고민 중인 것 중에 하나가 내년 스케줄러로 이 바인더를 너무너무 쓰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너무 고민 중인데 지금 얘도 사실은 좋거든요. 근데 얘도 쓰고 싶어서 이 사이즈에 맞게 제작을 해볼까. 그래서 얘보다 조금 작은, 아닌구나, 많이 작구나. 이제 인쇄를 해봤는데 한 요 사이즈더라고요. 근데 이게 이렇게 돼버리면은 좀 크기가 작아지니까 아무래도 이걸 사용을 제대로 할 수가 있을까? 일단은 제가 이거를 좀 잘라보고 봐야 될 것 같아요. 크기를 한번 보고, 그럼 되게 얇은 펜만 일단 사용할 수 있고, 좀 작으면 귀엽긴 하잖아요.
아, 근데 또 여기도 이렇게 튀어나오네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이게 이렇게 해서 할 수 있을지 요 정도의 느낌인데, 근데 예쁘긴 하다. 좀 작으니까 예쁘긴 하다. 만약에 쓴다고 하면 쓸 수 있을 것 같기는 하거든요. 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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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 중입니다. 어떻게, 어떻게 할지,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근데 이게 또 들고 다니기가 막 그렇게 가볍진 않아요. 지금 얘랑 비교했을 때 거의 비슷하거든요. 아, 지금 좀 고민 중이기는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하더라도 최소 요 정도 크기로는 해야 돼서, 어떤 에이식스 다이어리는 얘 같은 경우에는 폭이 좁아서 내지가 요 정도가 돼야 되거든요. 근데 요 정도에는 도저히 이게 좀 쓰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요 정도는 돼야 되는데 넓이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요즘 좀 고민, 고민이 되네요. 음, 에이식스 버전을 만들까 말까 요거는 지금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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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고민이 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 의견을 좀 남겨주시면은 제가 결정하는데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흑. 아무튼 저의 이렇게 이 비저너리 플래너라고 이름을 지었고요. 그리고, 어, 이사야 말씀도 제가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비전을 향해 달려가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그런 플래너고, 커뮤니티 운영도 곧 설명을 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와 내년에 정말 멋진 <laughs> 비전을 향해 달려가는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네요. 수요를 좀 파악을 해야 돼가지고 지난번 묵상노트처럼 미리 선주문을 먼저 받고 수를 취합을 해서 제작을 들어가고 배송을 해주는 그런 단계로, 어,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는 기간이 아마 최소 이 주는 될 거예요. 그때 제가 이 주를 잡았는데 이 주도 굉장히 좀 타이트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넉넉하게 한 달 정도 여유 있게 주문을 해주시면은 제가 순차적으로 제작이 되자마자, 어, 보내드릴 거니까 그렇게 막 뚝딱뚝딱 막 되면 너무 좋겠지만 어떤 거는 인쇄가 또 막 잘못되기도 하고 그런 약간, 어, 문제가 발생이 되면 재생산을 해야 되고 그런 것들이 좀 있었어요. 작년에. 배려를 해주신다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복 받으실 거예요. <laughs> 축복을 같이 담아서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도움이 되는 그런 플래너가 되면은 너무 좋겠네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